네네.
상경휴가 같이 나가기로 했는데 휴가 맞추려고 한다. 그다음에 이미 떠나고 없다.
동반 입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동반 입대요.
저희가 같이 동반 입대를 했었죠. 각자가 생각하는 동반 입대의 장점과 단점을 얘기해보는 시간을 갖. 일단 먼저 장점.
<clears throat> 장점이 있나? 군대를 가는데 장점이 있나? 근데 뭐 이등병 때는 많이 그래도 이렇게 얼굴만 보는 것 자체로도 많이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왜냐면 동반 입대를 하면은 <clears throat> 같은 중대까지는 가니까 같이. 그래서 그렇지.
같은 건물 안에는 있는 거죠.
좋은 고참을 만나면 동반 입대로 들어오는 걸 아니까 이등병 일병 때는 좀 같이 만나게끔 해줬던 것 같아.
음,
그러면 이제 서로 그 시기 때는 약간 힘든 시기니까 서로 이제 보면서 안쓰럽기도 하고 조금 이제 아, 얘도 새끼도 나랑 똑같은 인생을 살고 있구나. 나도 버텨야지. 나도 힘을 내야지. 이런 마인드가 있었던 것 같아.
음. 그런 힘듦이 좀 공유가 되죠.
근데 우리가 이제 이등병 때 이럴 때는 막 만나서 뭐 노가리를 까거나 뭐 이러지는 못했고, 종교 행사를 가면 이번 주말에 교회 갈 거야, 절 갈 거야, 성당 갈 거야를 항상 결정을 해놓고, 그때 종교 행사 만나서 다음 주에는 어디 갈 거야를 결정을 해놓고, 그때 이제 고참들 욕도 좀 하고 어떠냐, 힘들지, 서로 이렇게 막 그런 것들은 좀 있었던 것 같아.
음.
휴가를 되도록이면 붙여주려고 해. <laughs> 그렇잖아. 배려? 이런 부분들이 있.
제 기억으로는 백일휴가 말고 맞춘 적이 있던가요? 서로가 서로를 배신하고 상의도 없이 그냥 훌러덩 나가버리고.
아니, 왜냐면 이제 군대가 이제 알다시피 휴가를 나갈 수 있는 인원은 한정되다 보니까 원래 같이 <laughs> 맞추기로 했었는데,
음.
이제
상경휴가 같이 나가기로 했는데 휴가 맞추려고 한다. 그다음에 이미 떠나고 없다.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그때 한번 제가 배신을 했어요.
음.
왜냐면 그때 나가야 될 이유가 있었어요. <laughs> 약속도 다 잡혀 있었고, 부모님만
<clears throat> 무슨
다 이해가 됐던 거고 친구들에 대해서 다 이해가 됐던 거기 때문에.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렀는데도 이렇게 오해가 있는데 그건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요.
뭐 그때 당시엔 굉장히 상처가 컸죠.
그렇죠.
굉장히 상처가 컸고, 나는 또 언제 나가야 되나? 또 이게 단점이 될 수 있겠네요. 이게 그가 먼저 나가 있으면 동반 입대한 친구가 먼저 나가버리면은 그 군에 남아있는 나 혼자만의 그 시간들 굉장히 역하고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병장 되면은 그때부터 이제 군생활이 좀 편하니까 그때 막 서로 장난치고 막 같이 놀고 이런 거가 재밌긴 재밌었어.
서로 내무실 막 쳐들어가서 이렇게 장난도 많이 치고.
장난도 많이 치고. 친구들끼리 갔을 때 이렇게 제대를 하고 나서도 같은 그런 추억을 공유하기 때문에, 원래 이제 그 전부터 친구이긴 했지만 군대까지 같이 갔다 보니까 친구 우정 플러스 전우애까지 생기고, 지금 이렇게 오랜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추억을 공유하고 있다는 게
단점은 굉장히 할 얘기가 많아지죠. 단점. 일단은
저도 할 얘기 많아요.
이게 동반 입대에 대한 단점을 얘기하는 거지 우리가 서로를 헐뜯는 시간이 아니잖아요.
저만 아, 예, 얘기해보세요, 얘기해보세요.
네, 단점을 기억나시나요?
단점부터 얘기해보세요.
그 혹한기 훈련을 이제 분대장 교육을 간다고 빠졌었죠.
<clears throat>
분대장 교육, 네, 혹한기를 굉장히 운이 좋게.
혹한기를 어떻게 혹한기를 빠져? 어떻게 혹한기를 빠져? 말도 안 돼. 알다시피 혹한기 훈련이 가장 빡센 훈련이잖아요. 훈련을 나가는데 안 보이는 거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그랬더니 분대장 교육돼가지고 혹한기 훈련 빠졌습니다 라고 하는데 갑자기 나 거기서 무너지는 줄 알았어. 씨발, <laughs> 뭐지 이거? 뭐야? 혹한기를 제껴 어떻게? 그러고 나서 혹한기를 처음에 첫날 개짜증 났지 막. 그랬는데 행군 시작하고 막 밤에 추위에 떨고 하니까 잠시 잊은 거야. 망각한 거야. 너에 대한 존재를 망각한 거야.
아하.
왜냐면 각 중대별 소대별로 막 나 살기도 바빠 죽겠으니까 내가 지금 죽겠으니까 얘 존재를 까먹고 있었어.
뭐 생각할 겨를이 없지.
그 부대 앞에서 뭐 박수를 치는 행사가 있었어. 뭐 고생했다 전우야 막 그래서 박수를 치면서 이제 낯익은 얼굴이 저기서 박수를 이렇게 치고 있는 거지. <laughs> 웃으면서 고생했어 고생했. 막 완전 짜증이 막 온갖 짜증이 다 나는 거지. 아무리 친구라지만 그게 그렇게 기분 좋게 그래 너는 편했으니까 다행이다, 나만 고생하면 됐지라는 그거는 안 돼. 사람이 그렇게는 못 살아.
아하.
아무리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그건 안 돼.
국군 동반입대 안내에도 적혀 있던데 굉장히 힘든 부대로 갑니다.
아, 맞아 맞아, 그거 맞아.
굉장히 훈련도 많고 최전방으로.
최전방으로 가. 최전방. 맞아 맞아.
우리는
왜냐면 같이 간 만큼 서로 위로가 되고
<clears throat> 서로 좀 이렇게 힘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는 좀 더 이제 더
있으니까 빨리 가게 해주고 편의를 봐주는 대신에 최전방으로 가.
대신에 정말 모두가 기피하는 곳으로 보내버리죠.
그게 좀 그래. 팁을 드리면 주특기를 맞춰야 돼. 그러니까 취사병에 가고 싶어. 얘가 요리사 뭐 자격증이 있고 요리학과 출신이야. 난 아니면 절대 둘은 취사병으로 갈 수. 조교든 취사병, 운전병, 행정병 이런 것들은 특기를 맞춰놔야 돼. 자격증이 됐든 뭐 무조건 이 보직을 시키겠다고 둘을 법적으로 갈라놓을 수가 없어.
운전면허증을 같이 따고 간다던가.
갈라놓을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고려를 좀 해야지. 둘이 같이 외박이나 외출 나가면 재밌어. 소주 한잔하고 웃고 떠들면.
리얼 휴가 같은 그런 외박 느낌.
우리는 군 생활을 같이 했는데 서로 피해주는 면이 없었어. 한 명이 <laughs> 좀 뒤떨어진다. 뭐 <laughs> 고문관이거나 아니면 좀 체력이 안 되거나 뭐 선임들과의 관계가 조금 이상하거나 성격이 안 좋거나 하면 군 생활 내내 비교당해.
아, 고문관이라고 하죠.
쟤야 같이 들어왔는데 친구인데 쟤는 저렇게 잘하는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 그런 거 좀.
혼자 와서 그냥 혼자 못하는 거면은 그나마 좀 그게 같이 욕은 먹겠지만 그래도 좀 막 그렇게까지 비교당하진 않을 텐데, 동반 입대랑은 같이 했다는 저 친구는 멀쩡해 잘해.
음, 음,
그러면은 우리 선임들은 당연히 화가 나겠죠. 아, 제가 일로 왔었어야 되는데 왜 얘가 와가지고 이 고문관이 와가지고.
음, 음, 부모님이 면회 올 때가 있다. 그러면 이제 우리 부모님이 면회를 오면 얘도 같이 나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놀다 들어가고, 얘네 부모님이 오시면 또 내가 동반이 때니까 면회를 하면 같이 부를 수 있었어. 이런 것도 장점이긴 했어. 그거 괜찮았어.
그래도 뭐 같이 아는 친구가 한 명만 와도 둘이 같이 면회 신청을 할 수가 있었고.
그거 장점이지. 오늘 이제 동반 입대 썰은 여기까지.